아이고, 어쩔 수가 없구만. 그거 해야겠다. 근데 걱정 마세요. 이래놓고 망한 적 한두 번이 아님. 근데 파수기는 거기까지 가기가 힘들어. 가는 게 고난임. 아씨, 여기도 문제네. 고점인 애들이 생각보다 많네. 그래서 뭐 먹을까? 그냥 고기구이나 먹을까? 지코바 올랐나? 아, 다 올랐네. 야,
업그레이드 완료.
올랐어, 올랐어. 순살 양념이 23,500원이야. 1인분 먹기가 참. 아니, 그거를 3끼를 <laughs> 먹을 수는 없잖아. <laughs> 아니, 얼마가 깨지는 거야, 새끼 분량이면. 한 못해도 적어도 3, 4만 원일 텐데. 그니까. 오. 에헤헤헤. 광부. 아, 까비. 이거 어쩌나? 뼈도 뼈인데 족발은 먹으면서 선술집 하기가 좀 힘들지 않니? 족발은 자리도 넓어야 되는데. 나 여기 책상에 올려놓고 먹기에는 너무 힘들어. 자리가 없어, 자리가. 아니, 보쌈이나 족발이나 마찬가지잖아. 보통은 보쌈 족발 같이 시키지 않음? 나는 그렇게 같이 시켜가지고 그게 그거임. 보쌈이랑 족발은 같이 있는 게 디폴트. 아, 인간 사료는 먹은 게 먹은 것 같지가 않아. 안 돼. 불멸자가 살아서 이건 망했다. 어?
어? 아, 이거 동원령 해야 되나? 동원령이 두 개나 떴네.
명령만 내리시죠.
광부. 에이, 안 뜬다. 아, 이러면 동원령 재무장을? 어디 누구 만난 거 먹은 사람 없나? 여기가 좀 맛있게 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육회하는 데가 있나? 아, 맞아. 난 육회 또 안 좋은 추억이. 근데 육회 보통 씹을 때 힘줄 같은 거 안 씹히지 않음? 몇 년 전에 자주 가던 집이 있는데 거기서 잘 먹다가 힘줄이 씹혀가지고 이게 안 씹히는 거임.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다시는 안 갔거든? 근데 그거 이후로 육회를 잘 못 먹겠더라고. 이게 또 트라우마가 있어요. 내가 그 냉면도 잘 안 먹는데 냉면도 안 먹는 이유가 이가 부정교합이라고 그러거든? 그래가지고 냉면 같은 이제 좀 자르기 어려운 그런 면 있는 거는 잘 못 잘라 먹어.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는 냉면 뭐 이런 거 안 씹히는 거 잘 안 먹음. 가위? 아니, 가위 있어도 일단은 입안에서 씹어야 되잖아. 그게 문제. 입안에서 씹어야 된다. 요거는 원정대.
업그레이드 완료.
애매하구만. 그치? 피자도 뭐 싼 거 시키면은 2만원 안쪽이니까 마찬가지로 치킨도 3만원 안쪽이니까 보쌈 시킬 바에는 치킨이랑 같이 그거 하는 게 낫긴 할 것 같다. 턱이 삐뚤어진 게 아니라 그 치아가 안 맞물린다고 해야 되나? 이가 안 맞물려.
보통 이제 어금니 어금니 사이가 이게 씹을 때 잘 맞물려야 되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거기가 안 돼 있음. 아니 나도 뭐 교정은 어릴 때 이제 교정을 하자 말자 이런 소리 있었는데 못했어.
저 좀 구해주십시오.
아니 이거 코브라가 확실히 안 좋네. 나 같은 경우에 그거 하랬나? 양악? 양악 수술? 이거 아 업하기가 빡센데요. 뜨뜨뜨 뜨뜨뜨. 원을 두 개? 요러면은 나쁘지 않다. 이거 오렙에서 한번 발견 보고 갈까? 아 근데 1년 차네 생각해보니까? 공병동무에? 일단은 레벨업을 빨리 친 사람을 보고요. 이제 히페가 아니 타이커스 같은 경우에 못 빼는 게 참 아쉽긴 해. 아 여기 왜 세냐? 나가네야? 아닌데. What the fuck? 초비상! 아 이거 다 쳐맞는데? 아, 이거 어떡하냐? 아니 이 타이밍에 분열기? 아 근데 나도 집었잖아. 원을 집었는데. 아 교정은 하는 건 상관없을걸? 나이는? 근데 이제 오래 해야 되니까. 아 이거 못됐다. 하필 쟤야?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팔면 어떻게 돼? 오. 팔면은 아 안 되는데. 돌리자 이거는. 황금함대. 일단 타이커스. 타이커스? 타커?
구조선 대기 중.
난 나쁜 남자야. 계속하시죠.
아, 제발. 와. 아니, 이게 배틀도 있다고? 여기는 히페로 떴네. 답이 없네. 야, 돼지눈 봐라. 돼지눈 왜 이러는데. 아, 진짜 씨. 근데 뭐 6렙 가야 돼. 없어 이미. 씨발 조졌네.
와우.
이걸 어떡하냐.
업그레이드 완료.
어, 동원령? 하나 더? 살려다오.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아, 잠깐만. 아, 뇌정지 왔다. 좆됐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발 해줘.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어. 이건 잡았어. 아. 아. 망했죠?
테라진이 넘쳐 흐르기를.
알려다오. 이다. 아니, 내가 너무 빨리 눌렀을 수도 있어. 이 사람 졸라 늦게 하거든? 거의 배를 다 울릴 때까지. 너무 빨리 눌렀다, 이거. 나중에 누를 걸, 한 지금쯤. 는? 별게 없네? 근데 업이? 업 충실한 거 보소?
저 좀 구해주십시오.
아, 제발, 제발, 제발. 버텨야 한다. 위험하다. 오, 버텼다. 큰일 날 뻔. 야, 이봐, 이거 어떡함. 갔어? 내가. 헉, 나왔다.
에이. 레이너
명 뭐라고요?
사령관 하나 들어가 있지. 두 개.
구조선 대기 중.
아씨. 알다 버리자. 버러지 놔야 되고요.
말씀하세요.
태연 넣고요. 너무 뒤가 없이 빌드업했다. 아, 아까 코브라 너무 아쉽네. 5렙에서 돌릴 수밖에 없었어. 이럴 거면 4렙에서 돌리고 차라리 탄탄하게 하고 갈걸. 활성아 나와 다오. 여왕 집을 걸 그랬다. 생각해보니까 버려진 지성이 있는데. 예? 아, 잠깐만. 불멸자가 있었네? 오, 쉣. 얘는 조만간 가겠고. 아, 48덱 너무 무섭다 저거. <laughs> 한 방에 갔어. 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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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네. 오, 여왕. 관제? 관제. 이거 어떻게 하냐? 자리가 없잖아, 사실상. 이거 버리자. 홀리 쉣! 드디어. 감사합니다. 오, 살았어. 보온룡까지. What the fuck? 다 찼는데? 여왕? 그래, 버리자. 이게 낫다. 버려진 지성. 이제 근데 키우려면은 재무장 수동으로 키워야 돼요. 쉽지 않음.
군단이 자라난다.
인구수 차. 아니, 동원은 쓸 수 있어. 동원령을 쓸 수 있는데 증폭이 있습니다. 얘는 얼마나 억울할까. 다 찾았는데. 아하하하하. 얼마나 억울할까. 얼마나 억울할까. 재무장 너프할 때까지 재무장만 할 거야. 난 재무장이야 그냥. 재무장과 나는 곧 물아일체. 재무장과 나를 곧 동일시한다. 다 내 거야.
저 돌고 있습니다.
야, 이거 소 안 나오냐? 한번 압축해줘야 되는데. 아니? 개웃기네. 이미 다 찼어. 또 한 번 나와다오. 또 한 번만 나와다오. 안 나오네. 태프저 다 했죠? 4명. Let's go. 해병 적에 83? 100마리네.
군단이 자라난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아, 판 건 아니고 얘는 분열기야. 애군중 아닙니다. 아, 진짜. 아. 와. 야, 이러니까 너무, <laughs> 야, 씨. 재무장을 안 할 수가 없지. 한 턴에 지금 벌어진 지성, 살상 2개, 동원령 2개, 미친 거임?
오이씨. 이게 reroll이 돼서 그래 이 게임. 야, 안 그래도 1원 돌려주는데 reroll도 되고 한 턴에 몇 카드를 넣은 거야? 5개를 넣었어. 5개 맞나? 아, 오케이 GG.